안녕하세요. 슬기로운 필라테스입니다. 오늘은 필라테스 링을 이용한 동작들을 준비해 봤습니다. 필라테스 링은 저항감이 있기 때문에 이 저항을 이용해서 스트레칭도 하실 수 있고 또 근력 운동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다양한 동작들을 통해서 전신에 있는 근육들을 깨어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같이 스트레칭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오른쪽 다리를 앞쪽으로 길게 뻗어서 왼쪽 다리는 옆에 이렇게 고리 모양이 될 수 있도록 준비해 주세요. 링을 보시면 양 옆에 손을 잡을 수 있는 핸들 부분이 있는데요. 이 핸들 부분을 오른쪽 발 볼에 걸어서 지그시 내 몸쪽으로 당겨주겠습니다. 발볼을 당겨보시면 종아리 뒤쪽 근육이 늘어나는 걸 느끼실 건데요. 이 상태를 유지한 채로 그대로 몸통을 앞으로 기울여 보겠습니다. 내쉬는 숨에 앞으로 살짝 기울이기, 마시며 다시 몸통 일어나기. 다섯 번입니다. 하나, 지그시 내려가며 허리가 아프기 전까지만 마시는 숨에 올라옵니다. 둘, 내려가면서 발목이 꺾이는지 한 번 더 체크해 주세요. 셋, 어깨는 목 위로 올라가지 않고 계속 등 뒤로 끌어내려 줍니다. 넷, 한 번 더, 다섯. 자, 이제 왼손으로 핸들을 잡으시고 오른손을 앞으로 뻗어 볼게요. 이 상태로 여러분의 오른쪽 가슴이 뒤쪽으로 쭉 열릴 수 있게 몸통을 비틀어 보세요. 왼손은 계속 링을 당긴 상태고 오른팔은 뒤로 갈 수 있는 만큼 비틀어 주셨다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내쉬는 숨에 회전 갑니다. 하나, 이때 팔만 돌아가지 않고 어깨와 가슴 전체가 같이 회전했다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둘, 배힘을 같이 넣어주시면 훨씬 회전을 몸통에서 쓸 수 있게 됩니다. 셋, 그대로 최대한 열어주셨다가 돌아오고, 넷, 링을 잡은 손은 계속 고정을 통해서 내 몸통이 왼쪽은 고정되고 오른쪽은 최대한 비틀어질 수 있게 해주세요. 다섯, 네, 이제 링을 빼고 반대발로 바꿔보겠습니다. 왼다리를 앞으로 뻗으셔서 핸들로 왼쪽 발볼을 다시 한번 당겨줍니다. 종아리가 늘어나는 걸 확인하신 후에 그 위로 몸통을 얹어 보겠습니다. 다시 다섯 번 내쉬며 엎드려 봅니다. 마시며 일어나고, 둘, 내쉬는 숨일 때는 아랫배를 최대한 넣어줍니다. 셋, 다리 뒤가 당기더라도 최대한 링을 내 몸쪽으로 당겨주세요. 넷, 한 번 더, 다섯. 다음 비틀기 동작, 오른손으로 링을 단단히 잡으신 후에 왼손을 앞으로 나란히 뻗어주신 상태에서 몸통을 뒤로 비틀어줍니다. 이때 팔만 열심히 돌면 몸통이 가는 의미가 없어지니까 여러분이 회전하실 때 배 힘을 주시고 가슴이 돌아서 어깨가 돌고 그 다음에 팔이 뻗어질 수 있도록 준비해 주세요. 셋, 넷, 시선도 손끝을 향해서 끝까지 뻗어져 나갈 수 있게. 한 번 더, 다섯. 링을 붙잡은 손은 절대 흐트러지지 않습니다. 그대로 돌아오셔서 링을 빼고 다리를 모아줍니다. 누운 상태에서는 양손에 핸들을 잡으시고 이 링의 윗부분을 머리 뒤쪽에 넣어주실 겁니다. 뒤통수 뼈의 가장 동그란 부분에 링을 넣어주시고요. 양손으로는 핸들을 단단히 잡습니다.
이제 몸통을 일으켜 세우는 curl up 동작을 하실 거예요. curl up 동작은 복부 운동의 대표적인 동작입니다. 이 동작을 하실 때 주의점은 링으로 목을 너무 심하게 당겨서 목이 많이 꺾이는 게 목적이 아니라 내쉬는 숨에 명치를 배꼽 쪽으로 내리며 갈비뼈를 안쪽으로 최대한 모아주세요. 그 다음 가볍게 머리를 들어주겠습니다. 내쉬면서 올라갈게요. 하나, 둘, 머리부터 올라가지 않습니다. 셋, 갈비뼈를 모은 다음 어깨까지 살짝 들어 올리기. 넷, 다섯, 여섯, 목뼈는 최대한 움직이지 않으려고 노력해 주세요. 일곱, 윗배를 끌어당겨서 척추, 등 척추가 움직이시는 겁니다. 일곱, 여덟, 아홉, 열. 위에서 잠시 유지해 보실게요. 이 상태에서 오른다리, 왼다리 같이 tabletop 만들어 보겠습니다. 머리를 든 상태에서 tabletop을 만들면 배 근육이 계속해서 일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 상태에서 오른쪽 다리를 무릎 구십 도인 모양 그대로 바닥에 터치, 다시 올리기. 다음은 왼쪽 다리로 내려가면서 터치, 다시 올리기 동작을 해보겠습니다. 마시면서 바닥으로 내려가고 내쉬면서 배호흡, 그리고 다리를 올려주세요. 반대쪽 내쉬며 다리를 올려주세요. 혹시 목이 너무 힘드신 분들은 링을 내리고 바닥에 그대로 누워서 하셔도 괜찮습니다. 같이 열 세트 가보겠습니다. 마시며 다운, 내쉬며 up, 둘, 셋, 넷, 다섯, 여섯, 배 힘으로 당겨 올리기. 일곱, 복부 힘. 여덟, 내쉬며 홀쭉. 아홉, 열. 그대로 머리를 내리고 다리를 하나씩 내려줄게요. 링을 잠깐 빼고 휴식해 볼게요. 다음 복부 동작은 링을 잠시 내려놓고 진행하겠습니다. 양손을 바닥에 내리신 상태에서 다리를 다시 한번 tabletop으로 만들어 볼게요. 이 상태를 만들었을 때 허리가 과하게 뜨거나 허리가 불편하다는 느낌이 드시는 분들은 나머지 다리는 내려놓고 진행하셔도 괜찮습니다. 양쪽 다리 tabletop을 만드신다면 오른쪽 다리를 먼저 하늘 쪽으로 펼치시는데요. 쭉 펼치시지 않고 약간 구부린 상태로 진행해 볼게요. 여러분은 혼자서 운동하실 때 자세를 제대로 아직 잡기 어려우실 수 있으니까 다리를 쫙 펴지 않고 구부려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마시는 숨에 구부린 오른쪽 다리를 멀리 내려가는데요. 바닥에 닿기 직전에 멈추시고 내쉬는 숨에 아랫배에 힘을 후 당겨줄 겁니다. 그 다음 다리를 올리실게요. 마시면서 다운, 내쉬며 배홀쭉 후 그 힘으로 올려줍니다. 힘드신 분들은 왼쪽 다리를 바닥에 내리세요. 다섯 개 해볼까요? 마시며 다운, 내쉬며 후 올라오고 둘, 셋, 넷, 허벅지가 내려갔다가 허벅지를 올려줍니다. 한 번 더. 바로 반대쪽 다리 해볼게요. 왼쪽 다리 위로 펼치시는데 끝까지 펴면 너무 힘이 드니까 약간 구부린 상태. 이 상태로 마시는 숨에 내려갔다가 내쉬면서 올라오기. 한 번 더 연습. 연습할 때 허리가 힘드시면 반드시 반대쪽 다리를 바닥에 내리세요. 다섯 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아랫배 홀쭉 올라오고 둘, 아랫배 홀쭉, 셋, 대신 허리는 너무 누르지 마세요. 넷, 한 번 더, 다섯. 무릎을 구부리고 한 다리씩 내려놓겠습니다. 이번엔 링을 다리에 끼우실 거예요. 양쪽 다리를 이렇게 링 안으로 넣으셔서 허벅지로 링을 벌려주세요. 바닥에 발을 내린 상태에서 허벅지로 링을 계속 벌리고 벌리고 벌리는 힘을 유지하실 겁니다. 다리를 열어주신 상태로 그 허벅지 그대로 골반을 들어 올리도록 노력해보세요. 마시는 숨에 내려놓을 거고요. 허리를 과하게 만다기보다는 내 골반이 그대로 평평하게 위로 올라올 수 있게 진행해 보실게요. 마시며 준비, 내쉬며 하늘로. 둘, 허벅지는 계속 벌리는 힘이 필요합니다. 셋, 넷, 아래쪽 엉덩이가 힘을 쓰면서 올려줍니다. 다섯, 여섯, 아랫배도 계속 납작하게 유지해주세요. 일곱, 여덟, 아홉, 허벅지 벌리는 힘 잊지 않기. 열, 위에 계신 상태에서 짧은 범위로만 다시 열 번을 해볼 거예요. 절반 내려가고 내쉬며 up, 둘, 셋, 발바닥으로 바닥을 꽉 눌러주면서 넷, 다섯, 여섯, 아랫배 힘 빠지지 않습니다. 일곱, 여덟, 아홉, 올라가며 내쉬는 숨, 열, 그대로 내려줄게요. 이제 링을 빼고 옆으로 돌아 누우실 겁니다. 옆으로 돌아 눕기 전에 앉으신 상태에서 링을 바닥에 있는 다리에 발목을 대고 그대로 다리가 뻗어질 수 있는 범위에서 팔베개로 누워주세요.
가장 좋은 포지션은 복숭아뼈 바로 위쪽에 링이 있으시면 되고요. 이렇게 바닥에 있는 다리는 링 안쪽에 놓고 위쪽에 있는 다리는 링의 위쪽에서 얹어 놓는 형태로 진행을 하실게요. 첫 번째 동작은 위에 있는 다리로 링을 내리 누르는 동작입니다. 이 자세는 허벅지 안쪽 근육을 쓰게 되실 거고요. 내리 누를 때 나의 옆구리는 너무 바닥으로 짓눌리지 않도록 살짝 들어준 상태에서 진행해 보실게요. 내쉬면서 아랫배 홀쭉 내려줍니다. 둘, 다리 안쪽 최대한 힘을 써주는 느낌. 셋, 넷, 배힘도 같이 넣어줍니다. 다섯, 복부 힘 유지하며 다리 홀쭉. 여섯, 일곱, 최대한 허벅지 안쪽 당겨주고, 여덟, 아홉, 열, 잠시 유지해 볼게요. 셋, 둘, 하나. 그대로 놓아줍니다. 그 다음 동작은 바로 다리를 위로 올리시는 건데요. 아랫다리로는 링을 계속 누른 상태, 위에 다리는 지금 이 위치에서부터 더 위로 들어주실 겁니다. 내쉬는 숨에 배 홀쭉 만들면서 다리 올라가기. 둘, 이 동작은 다리 바깥쪽과 엉덩이가 쓰이실 겁니다. 넷, 배 힘은 언제나 주고 계셔야 돼요. 다섯, 여섯, 일곱, 배 홀쭉, 여덟, 아홉, 마지막 열. 든 상태에서 세 번 호흡해 보실게요. 하나, 둘, 셋. 그대로 내려주겠습니다. 반대쪽으로 돌아 누워 보실게요. 마찬가지로 팔베개로 누워주신 다음 위에 있는 손은 밸런스를 유지할 수 있도록 살짝 바닥을 터치하겠습니다. 자, 위에 있는 다리로 아래 다리 쪽을 향해서 링을 최대한 푸시해 주세요. 내쉬며 아래로 둘, 셋, 넷. 허벅지가 돌아가지 않게 조심하세요. 다섯, 여섯, 일곱, 아랫배 힘 계속 주고 계신가요? 여덟, 아홉, 열. 누른 상태 유지해 보실게요. 셋, 둘, 하나. 그대로 힘을 놓아주었다가 다음은 엉덩이와 허벅지 바깥쪽 근육 쓰기. 내쉬는 숨에 다리를 위로 올려봅니다. 하나, 둘, 셋, 넷. 골반이 구르지 않게 조심하세요. 다섯, 여섯. 아랫다리 단단하게 버티고 일곱. 골반이 흔들리지 않으려면 최대한 코어 힘이 필요합니다. 여덟, 아홉, 열. 유지. 세 번 호흡하실게요. 셋, 둘, 하나. 그대로 내려주겠습니다. 이제 자세를 다시 한번 바꾸실게요. 바닥을 짚고 그대로 일어나셔서 링을 잡은 상태로 무릎을 세워보겠습니다. 옆으로 돌아주신 상태에서는 이 링을 등 뒤로 보내실 겁니다. 뒤에 있는 발은 발등을 바닥에 꾹 눌러주시고 무릎 밑이 불편하시다면 여러분이 사용하시는 방석이나 이불 혹은 수건을 조금 말아서 무릎 밑에 대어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엉덩이가 빠지지 않으려면 엉덩이 뒤쪽을 최대한 조이고 앞쪽은 아랫배가 나가지 않게 최대한 버티는 자세가 되셔야 합니다. 이 상태로 링을 손바닥으로 잡아주실게요. 엄지는 안쪽으로 살짝 말아준 후 내쉬는 숨에 팔을 뒤로 멀리 뻗어주겠습니다. 열 번입니다. 하나, 둘, 팔 뒤쪽 힘을 최대한 써주세요. 셋, 등 뒤에 견갑골을 가운데로 모아주시고 넷, 다섯, 말린 어깨를 최대한 열어낼 수 있게 여섯, 일곱, 겨드랑이 뒤쪽을 최대한 조여주세요. 아홉, 열. 돌아오신 다음 두 번째는 팔꿈치를 구부리실 건데 이게 좀 어려우실 거예요. 팔꿈치를 이렇게 내가 뒤에 있는 공간으로 그대로 팔을 뻗을 수 있게 들어주시고 날개가 바깥으로 열리지 않고 안으로 당겨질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십니다. 이 상태에서 내쉬는 숨에 뒤로 길게 뻗었다가 다시 돌아오실게요. 내쉬며 뻗어주기, 마시며 구부리기. 셋, 넷, 다섯, 팔뚝이 떨어지지 않으려고 최대한 노력해 주시고요. 여섯, 견갑골은 여전히 최대한 모으고 있습니다. 일곱, 여덟, 아홉, 한 번 더, 열. 그대로 링을 앞으로 가져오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허벅지 앞쪽 근육을 쓰실 건데요. 링을 앞으로 멀리 뻗어주신 다음 그립은 부드럽게 감싸주시면 됩니다. 그 상태에서 발등 뒤쪽을 강하게 누르신 상태로 허벅지를 눕혔다가 일으켜 세우겠습니다. 이 동작은 역시 아랫배와 코어 힘 많이 필요하시고요. 코어는 물론이고 엉덩이까지 잘 받쳐주셔야 됩니다. 하지만 누우실 때 허벅지 앞쪽이 타이트한 걸 느끼실 텐데요. 이 앞에 있는 근육을 늘리기 위한 동작이니까 앞뒤로 허벅지가 전체 다 쓰일 수 있도록 최대한 버텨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내쉬는 숨에 그대로 허벅지를 눕히며 몸통이 따라가겠습니다. 마시며 천천히 올라오고 둘, 아랫배 힘을 최대한 많이 주세요. 마시며 up, 셋, 엉덩이 강하게 버티고 넷, 마시는 숨에 올라오고 다섯, 슬슬 힘드시죠? 여섯, 그래도 엉덩이 힘은 강하게 조여주셔야 됩니다. 일곱, 여덟, 두 번 더 해보실게요. 아홉, 허벅지 버티는 힘으로 일으켜 세웠다가 열, 그대로 일어나기. 바닥에 앉으시면서 다리를 양옆으로 한 발 한 발 이렇게 뻗어 보실 거예요. 다리를 벌리신 상태에서 링을 배 앞에 놓아주시고 이 링을 가볍게 누르면서 몸통을 숙여 보겠습니다. 허벅지 안쪽 근육 늘어나시고요. 가볍게 링을 지지한 상태에서 다시 일어나 주시면 됩니다. 내쉬는 숨에 몸통을 지그시 눌러주세요. 호흡이 고르게 퍼질 수 있도록 천천히 일어나 줍니다. 둘, 허벅지 안쪽 최대한 바깥으로 열어주고, 셋, 무릎은 뜨지 않게 바닥으로 눌러줄게요. 넷, 아랫배 홀쭉해지는 기분. 다섯, 네, 오늘 써클링을 이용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혹시 하시다가 불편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럼 제가 상세히 댓글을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지금까지 슬기로운 필라테스였습니다.